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 사는 스물두 살 지혜민입니다. 아, 제가 쌍꺼풀이 없다 보니까 화장을 좀 진하게 하는 편이었는데 주위에서 인상이 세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었어요. 그리고 제가 눈 밑에 울퉁불퉁한 살들이 있는데 제가 가만히 있을 때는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웃을 때나 찡그릴 때 눈 밑 지방이 좀 도드라져 보이더라고요. 제가 턱살이 많고 코가 낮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얼굴에 입체감이 없어서 얼굴이 더 커 보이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가족 모임에 갔다 왔는데 저희 사촌 오빠가 원래 못생겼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얼굴이 확 변해서 온 거예요. 너무 잘 돼가지고 어디서 했냐고 물어봤었는데 여기 에스티 성형외과에서 했다고 하더라고요. 병원에 상담에 왔었는데 너무 친절하시고 꼼꼼하게 봐주셔서 병원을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수술을 많이 해서 겁이 나지만 저희 사촌 오빠도 한두 군데를 한 건 아닌데 잘 돼가지고 무서움보다는 기대감이 더 큰 것 같아요. 일단 진한 화장 말고 한 듯 안 한 듯한 연한 화장을 해보고 싶고요. 셀카 말고 남이 찍어줬을 때 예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금식 중이라 배도 너무 많이 고프고 다래끼가 나서 컨디션이 별로라 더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. 잘 다녀올게요. 사진 찍을 때 이목구비가 또렷하게 잘 나와서 신기하고 활짝 웃어도 눈밑 지방이 안 보이는 게 제일 좋아요. 수술 전에는 인상이 날카롭다는 말을 많이 들었었는데 수술 후에는 인상이 순해지고 예뻐졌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서 기분이 좋았어요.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예뻐지고 싶으시면 용기 내보셨으면 좋겠어요.